빅토르 카이사에 트라이빔 섞어 쓴다고? 나쁘지 않아 보여. 아, 카이사 찾아주고 좋아요. 카이사 나온 것까진 좋은데 여거 같은 경우는 좀 더 deck을 상대하려면 카드가 좀 필요해. 그래가지고 아, 이러면 쇠사슬 조끼가 또 마렵다. 이러면 좀 마렵네. 아, 소환의식 이렇게 다 잡혔을 때 나오죠 꼭. 좋지 않아요. 턴을 버리네. 자, 중요한 거는 카이사가 지금 나가도 카이사 지킬 카드가 없잖아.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부터 내가지고 필드를 먹자. 카이사 지킬 카드가 없죠 딱히. 지금 카이사가 나가봐야 별로 좋을 게 없다는 거야. 카이사는 오히려 다음 턴에 상대가 뭔가 냈을 때, 상대가 이제 내야 되거든요. 내야 되기 때문에 상대가 뭔가 냈을 때 그때 좀 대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카이사를 내는 건 좀 미친 짓인 것 같다. 3. 상대는 이제 내야 돼요. 내 거 필드가 이게 깔린 게 많아서 좀 mana 쓰고 싶긴 할 거예요. 이 필드 좀 부담스럽거든. 총비타? 야, 이거 좀, 야, 시댕! 장난하냐? 와, 이건 너무했다. 하긴 이렇게라도 해야지. 어쩌겠어. 아, 근데 이것도 안 좋긴 해요. 지금 이렇게 가면. 이렇게 하면 뭐가 안 좋냐면 다음 턴에 트페각이 나오죠. 트페각이 나오는 게 좀 별로고. 이제는 내야 되는데
난 느낄 수 있어. 공허의 기운. 균열로.
어렵구만. 어때? 어렵나? 어려워. 씨. 뒤지기 어렵다.
아르타가 포식할 시간이다. 난 놈들의 존재를 파괴할 방법도 알고 있어.
아, 어렵다.
싸움이 뭔지 보여주지. 그래, 도망쳐라!
맞아요. 공격 턴에 뭐 하나 기절시키는 게 되게 큽니다. 어? 트페가 소중하다? 그럼 죽일만 하지. 트페에다 굉장히 많은 투자를 했다. 이유가 뭘까? 일단 컷.
지금 빠진
요거 죽이나?
빛을 피할 순 없.
뭐 다 죽이네? 개꿀이다. 아케샤 포구 개꿀! 킬각인데? 아, 까비. 드로우 한번 땡겨볼게요.
싸움이 뭔지 보여주지. 내가 사냥꾼이다. 녀석들을 꽁꽁 묶어. 뜨겁게 불태워주마.
렉스다. 컷! 빠사! 그걸로 인해서 내가 걱정하는 거. 나는 이 덱을 내가 만들었지만 다른 사람이 만든 거를 가져왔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
내가 그래가지고 아, 그거 좀 걱정인데. 내가 만들었는데 난 다른 덱을 아직 하나도 안 봤는데 사람들 다 이블린만 쓰길래 왜 카이사는 안 쓰지 하면서 이거 만든 건데. 네, 카이사 one tool입니다. 이러면은 아크샨을 못 내죠. 내가 공격을 하면 아크샨 내는데 내가 공격을 안 하면 아크샨 내기 힘들죠. 이렇게 하는 게 낫지. 어디 보자.
와르타가
무자비한 사냥꾼.
본때를 보여주자.
키워드 장난질하는 거? 왜? 많이 마음에 안 들어요? 여기서 쉬바나 낼 것 같은데. 쉬바나는 내는 게 좋아서 안 낼 이유가 딱히 없죠. 쉬바나 아니네. 그러면은 공격을 안 할 이유가 없는데?
제 방패는 당신의 것입니다.
저렇게 막는구나. 예, 이게 다른 버프가 있으면은 요거 공격을 유도를 했을 텐데 버프는 없나봐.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고 그건 모르죠.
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재미.
이블린 카이사도 판테온 할 예정이라고? 그게 뭔 소리야, 판테온 할 예정인 건. 이 판까지만 하고 차 좀 빼고 와야겠다. 그 다단 너프를 먹는 것도 사실 좋은 거 아닐까? 아, 근데 이게 주문 방어막이 없는 게 좀 에바다.
우리 모두 지켜야만 해. 놈들의 속보는 결국 날 더 강하게 만들어.
다단 너프감은 또 아니긴 해. 이블린 카이사는 특히나 너프를 당할 것 같진 않고, 이블린은 너프 당할 수도 있는데 이블린은 deck 최적화가 아직 안 됐으니까 돼봐야지 알 것 같아요. 1타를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이거 1타 때문에 내가 레벨업 하고 내고 싶었고, 그리고 나는 웬만하면은 이 보호막으로 살고 싶었는데 이걸로 살면 개꿀이죠. 여기서는 이거 부여해주고 아크샹코.
이것이 데마시아를 향한 나의 의지.
이게 맞긴 하겠죠. 근데 쉬바나가 스택 주는 것 같아가지고 좀 별로기도 하다. 쉬바나 스택 주는 거 싫은데 괜찮나? 그리고 얘가 있어야지 상대는 내 거 카이사를 노릴 수 있기 때문에 쟤를 지킬 거예요. 근데 내 카이사가 66이라서 지금 죽이기가 쉽지 않아.
제가 지켜드리죠.
키워드 하나 플러스긴 한데 이러면은 60이 되는 거긴 해요. 상대가 어차피 포착 불가를 달고 달릴 거기 때문에 다음 턴에는 그래도 무난하게 버틸 것 같지만, 아 제발 카이사 한 장만 더 떠라. 아 1타 좋아. 그러면은 일단 이걸 복사를 하고 이렇게 치면 되겠죠?
내
포블이니까 그냥 칠만해. 힘의 유물 일단 쳐.
뜨겁게 불태워주마.
두 개씩. 프리즘 보호막. 오케이, 나이스. 이러면 쉬바나 죽나? 아, 쉬바나 사네. 아, 쉬바나가 산다고? 아, GG. 네, 저 콤보가 엄청 셉니다. 자, 카이사 찾을게요. 선멀리건은 무조건 카이사 찾아도 되는 게, 카이사 지금 덱을 정말 가볍게 짰기 때문에. 다리가 왜 저리지 갑자기? 헉!
네놈 같은 벌레 죽어 마땅하다.
오우, 귀신 들린 껍데기 좋다. 네, 정리해줄게요. 이블린 나왔을 때 귀찮아지는 거 싫어서. 교환 나쁘지 않아. 오. 이거는 내가 죽여놓는 게 낫겠다. 껍데기는 먹어주고.
좋아, 일을 시작해볼까?
중요한 건 지금 카이사가 안 나왔다는 건데, 카이사 나올 가능성이 좀 높아요. 그래도 카이사 꽤 많아요. 오케이.
너도 떠날 거잖아. 모두 떠나갈 거라고.
고독.
카이사 뽑아주겠습니다. 1결 정도로 막을 수 있겠네요.
난 느낄 수 있어. 공룡의 기운이.
카이사 업도 했는데? 이러면? 렉인 건가? 렙업도 했거든요? 어? 아, 이거 못 참는데. 이거 못 참는데. 아, 몰라. 한다. 한다, 한다. 한다. 아, 한다. 이건 못 참아. 아, 진짜 절대 못 참죠, 이거. 이블린 뭐. 아, 연설가? 나와. 와, 연설가 좀 히트다, 저거.
싸움이 뭔지 보여.
요건 못 참지.
난 놈들의 빈집을 파괴할 방법도 알고 있어.
아, 절대 못 참죠. 오케이. 너무 좋고. 이렇게 끄는 게 좀 더 낫긴 해요. 이렇게 끌었을 때 이게 지금 몇 딜 들어가냐면 2딜씩 들어가잖아. 근데 이렇게 끌었잖아. 근데 만약에 2딜씩 들어갔는데 얘가 뭐 버프를 많이 바른다 치면은 이게 좋긴 하거든? 근데 버프를 많이 바르면은 좀 그렇단 말이야. 아니면 이렇게만 끄는 방법이 있어요. 이렇게만 끌고 다음 턴에 공격해도 이길 것 같긴 하거든? GG. 공격 후의 결과는 안 보여줘. 5데미지 들어갔어요. 어떻게 계산되는지 모르겠네. 계산 공식을 모르겠네. 카이사. 바드 2, 발러 2, 넥서스 1? 그렇게 들어갔나? 주문방어막. 주문방어막 필요 없어. 일식 데미지 체력 낮은 순서 recycle? 그러니까 그 데미지가 몇 가지 뜨는지를 어떻게 알아? 키워드가 3개였지 않나요, 방금?
아르타를 고식할 시간이고 본때를 보여주자.
도전자 보호막, 조전자 보호막, 진화, 정찰, 선제? 아, 그래 5개구나. 아, 맞네. 그러면 5개 맞네.
영웅은 회복하기 마련이지.
지금까지 얻은이 아니라 카이사가 가지고 있는 아니야? 내가 볼 때는 카이사가 가지고 있는 이었는데?
이게 사는 거지.
카이사가 가지고 있는 게 맞죠?
놈들이 도망칠 때가 제일
모래눈 맞으면 영발? 아, 그건 좀 끔찍하네. 개끔찍하네. 모래눈 맞으면 영발. 진짜 엄청 끔찍하네.
녀석들을 꽁꽁 묶어.
아, 이거 순찰대원 너무 극혐이네. 다음 턴에 근데 상대 카이사 나올 거니까 상대 카이사 나오면 업인가요? 카이사 안 나오네.
난 느낄 수 있어. 공허의 기운. 이건 좀 아플 거다.
오케이, 계산 공식 알았어. 오케이, 이제 계산 공식 알았으니까 됐다. 공식 알았으면 됐지. 아, 6만원으로 되나?
싸움이 뭔지 놈들의 고통은
일씩 돌아가면서 맞아요. 그러면 지금 있잖아. 1, 2, 3, 4, 5. 5개, 6, 5개 걸려있잖아요, 지금. 5개가 걸려있으니까 지금 5개가 돌아가면 때려지니까 1, 2, 3, 4, 5까지 때려지는 거야. 그러면 여기 2뎀 들어가는 거고. 오케이, 이렇게 되는 게 맞아요.
뜨겁게
그러면 이거 킬각이에요. 요거 있으니까, 대격변 있으니까.
내 구역이야.
대격변이 없으면 이제 킬각은 힘든데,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여긴 내 구역이야.
여기서는 그냥 날씨 써가지고 킬각 잡아도 괜찮아요. 날씨 쓰면 2데미지 올라가니까 킬각이에요.
쓰러진
이러면은 5발이 1, 2, 3, 4, 5 이렇게 들어가니까 넥서스에 2딜 들어가서 킬각이에요.
빛을 피할
끝났죠? 컷! GG. 아, 겁나 잘 이겨. 뭐야 이거.
사건 승리.
아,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 이기지? 몇 승 몇 패야 이거? 벌써 승급 2개나 했어. 내가 솔직히 시간이 없어가지고 못 돌리지. 이거 계속 돌리면 다이아는 찍겠다.